한 문제만 더 풀어볼게. 음. 이거 올림포스 팔십일 페이지에 십이 번인데 봐봐. 음. 자, A라는 점은 마이너스 사 콤마 영이고 B라는 점은 영 콤마 사고 얘는 중심이 영 콤마 영이고 반지름이 루트 이인 원이야. 자, 그랬을 때 이 P점은 이 원주 위를 움직이는, 이 원 위를 움직이는 동점이야. 움직이는 점이야. 그랬을 때 삼각형 P A B의 넓이의 최대값을 구해보래. 넓이의 최대값을 구해보래. 자, 항상 얘기하는데 원에서 최대값 문제가 나오면 무조건 무슨 생각이냐면 중심적인 생각이야. 중심. 그러니까 중심으로부터 뭔가 해결하려면 다 풀린다고. 중심적인 생각. 중심. 중심이요. 중심. 무슨 얘기냐면 봐봐라. 너희들이 얘를 밑변으로 생각해봐. 어차피 이 길이가 사고 이 길이가 사니까 얘가 지금 직각이란 말이야. 그럼 얘가 사 대 사 대 이 길이는 사 루트 이가 될 거라고. 그지? 이 길이가 사고 이 길이가 사고 얘가 직각이니까 이 길이는 사 루트 이가 되겠지. 요 에이비를 너희들이 밑변으로 생각해봐. 그리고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려면 항상 중심적인 생각이니까 봐봐. 중심 여기 있지? 원점. 그치? 그러면 얘가 밑변으로 생각했을 때 이렇게 중심의 반대편에 여기에 P점이 있을 때 이 삼각형 A, P, B의 넓이는 최대가 될 수밖에 없어요. 아, 당연하지. 이때가 가장 길잖아, 높이가. 그치? 이걸 밑변으로 생각한다 그러면. 그치? 그럼 선생님 최소값은 어디예요? 여기겠지, 여기, 여기. 여기에 P가 있을 때 넓이가 최소가 되겠지. 여기는 최대, 여기는 최소. 인정하지? 자, 그럼 풀어보자. 봐봐. 자, 일단은 밑변의 길이는 사 루트 이야. 그러면 높이가 얘인데 반지름이 얘가 루트 이란 말이야. 그래서 요 길이가 지금 루트 이가 되겠지. 그지? 그러면 요 길이 구해보자. 요 길이, 요 길이, 요 길이, 요 길이 어떻게 해볼 거냐면 이 직선과 원점 사이의 거리를 구해볼게. 다시 얘기할게. 잘 봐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이 직선과 중심, 원점 사이의 거리를 한번 이용해볼게. 자, 그러면 이 직선의 방정식은요, y는 x가 사 증가할 때 y가 사 증가하니까 기울기는 일이겠지? 사분의 사니까. 그래서 x가 되고 요게 y절편이 사가 될 거란 말이야. 따라서 요 직선 일로 가져올게. 자, x 마이너스 y 플러스 사는 영과 요 직선과 원점 사이의 거리가 바로 뭐가 되냐면 이 길이가 되겠지. 이 길이. 이 길이. 그치? 요 길이가 되겠지? 음. 자, 한번 구해보자. 자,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야. 자, 그러면 루트 일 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이 제곱이니까 이 될 거고, 자, 절대값인데요. 어차피 여기다 빵, 빵 집어넣으면 사만 남을 거라고. 그러면 얘가 유리화하면 루트 이분의 사니까 이 루트 이가 되겠지. 그치? 그러니까 요 길이가 지금 이 루트 이란 얘기야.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넓이의 최대값은요. 넓이의 최대값은 이분의 일. 자, 밑변이 얼마야 지금? 사 루트 이가 되고 높이는 <clears throat> 이 루트 이에다가 루트 이 더한 거지. 이거 둘이 더한 거잖아, 그치? 얘랑 얘랑 더한 거니까 이 루트 이 더하기 루트 이니까 얘가 삼 루트 이가 되겠지. 다시 밑변이 사 루트 이, 높이는 이 루트 더하기 루트 이니까 삼 루트 이가 되겠지? 결국 구하고자 하는 답은, 자, 어차피 요거 세 개가 약분돼 버리네. 그치? 이거 둘이 곱하면 이니까 그래서 사, 삼, 십이 이렇게 구하면 되겠다. 이게 넓이의 최대값이 되겠다. 그지?